안녕하세요. 게임 놀이터입니다. 자, 이번에 에픽 게임즈가 여름 세일을 실행 중입니다. 자, 보시면요. 총 세일 중인 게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노스가드는 바이킹을 소재로 한 퀘터뷰 방식 전략 게임입니다. 자, 스펠포스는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와 발더스 게이트 같은 스타일을 혼합한 게임이고요. 이거 다크사이더스, 유명한 3탄까지 나온 게임을 디아블로 방식으로 꾸몄고요. 마스 호라이즌은 우주 관련, 그리고 이거 리틀 빅 워크샵은 공장 관리 게임이죠. 오픈 컨트리, 이거 1인칭 중세 시대 게임이고요. 이거는 우리 설국 열차같이 추운 계절 때문에 생존을 위한 전략 게임입니다. 자, 이거는 사냥 게임 같고요. 자, 생소한 게임도 보입니다. 자, 바이오 뮤턴트도 세일 중입니다. 자, 3인칭 게임이고요. 자, 우리 전에 무료로 제공됐던 농구 게임이 대폭 세일을 하는군요. 자, 데이즈곤, 자, PS 독점 게임이었죠. 자, 패스파인더 한글 패치를 통해 즐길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유비소프트 게임도 묶어서 판매를 하는군요. 자, 일본 팔콘 게임도 보이고요. 아웃라이더스, 자, 멀티 게임이죠. 멀티 게임 위주의 자, SF 게임. 자, 이거 한글 패치가 없습니다. 이거 무료로 배포됐었고요. 이것도 한글 패치가 없고요. 자, 보면 솔스톰. 자, 이것도 이거 최신작이죠? 자, 유비소프트 게임. 자, 그리고 콘솔 게임이었던 킹덤 하츠 시리즈도 세일이고요. 자, 계속 봅시다. 다음 페이지. 이것도 무료, 이거 한글 패치 있습니다. 자, 이 게임은 정식으로 한글을 지원해요. 자, 스프린터 셀들 되게 로프 히어로 카드 덱 게임이죠. 아노, 자, 보더랜드, 레이맨 게임이 굉장히 많군요.
다음 페이지 봅시다. 사이버펑크도 세일 중이고, 엑스컴 방식 게임 이모탈, 자, 커맨드 앤 컨커 방식 발할라. 자, 이거 추천합니다. 아직 안 해보신 분 구입해보세요. 그리고 와치독스가 굉장히 크게 26,000원에 싸게 판매하는군요. 자, 지금도 유비소프트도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게임 무료로 됐었죠. 자, 이것도 무료였고, 마피아. 다음 페이지. 자, 드래곤 퀘스트 최신작 S 버전. 제가 동물들이 영혼을 인도하는 게임이죠. 고스트 리콘 고전 게임, 데스 스트랜딩, 디렉터스판이 발매 예정이죠. 자, 이 게임도 무료였는데 한글 패치 지원하고요. 이것도 무료였고, 데스페라도, 매니터가 세일 중입니다. 자, GTA5. 자, 이 게임도 추천하고요. 매우 싸게 파는군요. 위쳐 3 현재 넷플릭스로 드라마가 개봉했죠. 자, 다음 와치독스 옛날 게임. 자, 이 게임은 멀티 위주 게임입니다. 협력. 자, 코만도스 스타일 게임이고, 다크사이더 3, 뱀파이어. 자, 한글 패치 제공됩니다. 자, 이 게임도 평가가 좋고요. 한글 패치 있습니다. 자, 디비전. 자, 대부분 예전에 판매한 게임이죠. 자, 이건 퍼즐 게임이고요. 소마도 공포 게임, 퍼즐 게임. 자, 이렇게 세일 목록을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번 무료 게임은 디펜스 그리드 게임이고요. 다음에 머더 건십, 트레인 심 월드 2 등이 예고되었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게임 놀이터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